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오늘 소원이라는 한식 레스토랑 겸 카페에 왔고요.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를 약간 개조를 한 것 같고요. 그래도 꽤나 좀 돈을 좀 들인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일단 외부는 요렇고, 요렇게 이제 조명이 켜지고 야간에 이렇게 하면은 분위기 있는 카페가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약간 숲속처럼 이렇게 야외에 이렇게 나무랑 풀에 좀 휩싸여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2층도 한번 가볼게요. 아직 여기 2층 내부 쪽은 아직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2층에서 내려다본 이렇게 카페입니다. 여기 캠핑 나온 것처럼 이렇게 약간 컨셉을 좀 잡으신 것 같고, 지금 하늘이 꼭 비가 한번 들이부을 것 같습니다. 1, 2층 같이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자연 푸릇푸릇하게 이런 식으로 좀 잘 꾸며져 있고요. 건물 외관이나 이런 것들 일단 내부는 이렇게 좀 생겼습니다. 지금 저기 다른 테이블에 손님이 좀 계셔가지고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긴 좀 힘들고요. 아무튼 이렇게 내부도 에어컨 큰 거 두 개가 돌아가는 곳으로 좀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김밥은 그냥 야채 김밥, 그냥 일반 김밥, 그리고 야채 튀김, 김말이, 떡볶이는 2인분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라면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인애플 스무디, 파인애플 빵 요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물은 별도로 주문을 해야 되고요. 10바트라서 한 350원, 370원 정도. 라면이 처음에는 국물이 좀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고요. 떡볶이. 떡은 쫄깃쫄깃합니다. 김밥, 떡볶이에 다시 찍어서.
튀김은 바삭하니 맛있습니다. 저는 다 먹었습니다. 국물하고 소스 조금 남았고요. 그 외에는 싹 비었습니다. 일단 저는 다 먹고 나왔고요. 전체 534바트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대략 한 2만원 좀 안 되게 나왔고요. 한 18,000원 조금 넘는 금액, 그 정도 금액이 나왔습니다. 여기 카페가 생각보다 쾌적하고 인터넷이 엄청 빠릅니다. <laughs> 제가 치앙마이에서 본 그 어느 곳보다 일단 인터넷이 빠르고요. 여기는 같은 sowon cafe고요. 지난번에는 이제 식사를 하러 왔다면은 이번에는 카페 디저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디저트 먹는 영상이 찍은 것 같은데 날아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카페드솥이라는 카페고요. 여기도 santitham에 있는 카페입니다. 가격은 저렴하고요. 맛은 그냥 평범합니다.
여기는 카페드솥이라는 카페입니다. 카페 아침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영업을 하고 이렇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곳에서 인터넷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실내 좌석도 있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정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야외석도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장애인이 다니는 학교로 알고 있고, 그 학교랑 같이 이렇게 정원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원이 엄청 이쁘게 되어 있죠. 네. chiangmai 도심에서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굳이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작은 사원도 있고,
이렇게 이제 소원하고 카페드솥이라는 자연 친화적인 카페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